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2장 5절부터 7절까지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자, 여기 보면 바울이 7절에서 자기가 사도로 세움받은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이 강조를 하고 있었을까? 초대교회는요, 예수님과 똑같은 피부색을 가지고 있는 다윗의 자손인 유대인이 있었고 이방인들이 초대교회 교인이 돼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유대인들은 옛날부터 이방인들을 싫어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 골리앗이 이방인입니까? 유대인입니까? 이방인이죠. 여러분, 골리앗에게 회개시키고 <laughs> 골리앗을 초대교회 교인으로 받아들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과 다윗의 군인들은 어땠을까요? 하늘이 두 조각 나도 안 됐겠죠. 그런데 이러한 이방인을 초대교회에서 교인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울. 그러니 유대인 중심으로 기독교인이 된 사람들은 바울이 계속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힘든 삶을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 기독교인들조차도 바울을 꺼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자기가 왜 이방인을 선교를 하는지, 그리고 내가 이 일을 하는데 내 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강하게 강조를 하는 게 오늘 2장 7절에서 쓰여 있습니다. 그게 뭐냐? 믿음과 진리 안에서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경계에 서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헬라인 이방인이고 왼쪽으로 가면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이 경계에 서서 하나님이 주신 진리 안에 이방인과 유대인을 한 교회로 삼으라는 주님의 메시지에 따라서 선교를 하고 있다. 바울이 이거를 강조를 하는 겁니다. 믿음과 진리 안에입니다. 그런데 이 경계에 선 모습은요, 사실 기독교인들에게도 많이 경험이 됩니다. 우리도 주일날만 믿는 사람들끼리 만나지 평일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있습니다. 그 경계에 서여 있습니다. 여러분, 믿는 사람들의 모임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경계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어떠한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가가지고 교회 안 다니는 것처럼 행동을 한다라고 합니다. 본인이 좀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그런데 믿음과 진리로 행동해야만 모든 것이 결단이 납니다. 바울도요, 왼쪽 오른쪽에서 다 의혹을 받고 왼쪽 오른쪽에서 다 서운했지만 결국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사도됐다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교회 생활에서도 이게 누차 중요합니다. 바울이 이러한 핵심, 어떻게 보면 코어라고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을 디모데전서에서 여러 번 주장을 합니다. 여러 번 주장을 하는데 잃지 말아야 되는 핵심 원리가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예언, 믿음과 진리가 내 안에 살아있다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오늘 한번 우리가 묵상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주신 하나님의 진리를 우리는 얼마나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리고 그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가. 저도 노력해야 될 것이고 우리 하길교회 성도분들도 노력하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이야기한 본인의 입장에 대한 핵심 원리, 내가 믿음과 진리 안에 서 있다. 이 성경 말씀이 오늘 살아가시는 모든 분들이 내가 믿음과 진리 안에서 살아간다 라고 고백하는 신앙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